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문경찬입니다.
NC 다이노스 박정수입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신 질문에 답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리.
아, 바로 아, 하나, 하나 둘 셋이 없구나.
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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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영화.
영화.
<laughs> 아, 바로 바로 사랑. 고기만두. 브로.
오케이 오케이. 못 알아들었어요.
바다.
여름.
힙합. 김치찌개. 네, 별로 안 친해. 네, 친합니다. 네.
네, 저도 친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워낙 입단 동기고
오래 봐가지고.
정수는 좀 챙겨줘야 되는 스타일이라서. 네.
이적 후 촬영한 프로필 처음 봤을 때 마음에 들었다. or 좀 더 잘 찍을 걸 아쉬워.
아직 제대로 보지 못했는데, 네, 그건 내년에 다시 예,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등번호가 마음에 든다. or 내년에 자신이 좋아하는 번호로 바꾸고 싶다. 유니폼 지금 사도 되죠?
지금 번호 마음에 든다. 네, 번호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경기 끝나고 찬물로 샤워, 따뜻한 물로 샤워.
따뜻한 물로 샤워. 이제 경기 끝나고 나면 바로 샤워를 하는 게 아니고 조금 이제 뭐 인사도 하고 시간이 있다 보니까는 땀이 식으니까 따뜻한 물로 씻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 운동 끝나고는 좀 찬물로 샤워하고.
더 자신 있는 것은 얼굴, 인터뷰, 갸티비에서 쌓아온 진행 실력.
인, 인, 인터뷰? <laughs> 얼굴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인터뷰 골랐습니다.
구단주님과 저녁 식사, or 엔튜브 세 시간 단독 진행.
<laughs> 엔, <laughs> 아, 뭐 해야 되지? 엔, 엔튜브 세 시간 진행하면은 하겠죠? 구단주님과 식사 하겠습니다. 아, 구단주님과 식사? 네, 구단주님과 식사하겠습니다. 아, 그때 첫날 여기 홈에 처음 왔을 때 뵀어요. 네? 저도 정신이 없이 좀 너무 급하게 뵈가지고.
친해지고 싶은 선수가 있을 때 나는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건다. or 조용히 잘해준다.
조용히 잘해준다. 어, 생각을 해보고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잘 다가가요.
나 내가 다가가?
네. 선수들과 친해지기 위해 꼭 하나는 해야 한다면 하루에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루 종일 손잡고 다니기, or 하루에 한 명씩 돌아가면서 커플룩 입기.
<laughs> 커플룩 입기. 아, 그냥 그래도 같은 옷을 입어도 약간 개인적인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손잡고 다니면 계속 막 스킨십 있잖아요.
블론 세이브 영 개, 평균 자책점 일 점대.
블론 세이브 영 개. 블론 세이브 영 개 하면은 평균 자책점도 낮아지지 않을까요?
구종 아홉 개 구속 백사십 킬로미터 아니면 구종 네 개 구속 백오십 중반.
구종 네 개. 백오십 중반. 구, 백오십 중반이면 구종 두 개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네. 침낭.
유니폼 판매 일 위 대 세이브 삼십 개.
세이브는 종현이 형이 할 거니까 유니폼으로.
삼 구 삼진 세 개로 이닝 종료, or 삼 구 이닝 종료.
삼 구 이닝 종료. 그 삼 구 이닝 종료가 이, 있나? 기록이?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거가 훨씬 힘들지 않나? 삼 구 이닝 종료는 thank you지.
한 가지 구종만 가질 수 있다면 무조건 스트라이크 존에 넣을 수 있는 너클볼, or 백칠십 킬로미터 포심.
백칠십 킬로미터 포심. 백칠십 킬로미터 좋겠다.
이 선수랑 같은 팀이 돼서 다행이다. 투타로 안 만나고 싶은 선수.
박민우. 민우가 제 거를 좀 잘 쳐요. 민우는 그래서 예전부터 그만 좀 치라 그랬는데 이제 안 치겠네요.
더 신경 쓰이는 것은 포수 양의지 눈빛, or 홈경기장 포수 뒤 전광판 양의지 눈빛.
<laughs> 포수 양의지 눈빛? 네, 그래도 아무래도 실물이 더 신경 쓰이지 않을까요?
대학 선배였던 박진우 좋은 선배였다 아니다.
좋은 선배였다. 또 룸메였는데 편하게 해주고 제가 또 워낙 잘하니까 잘해준 것도 있고. 네. <laughs> 처음에 바로 이제 연락 와가지고 와서 축하한다고 잘해보자고 뭐 바로 연락해줬어요.
내가 문경찬 박정수보다 얼굴이 낫다, or 성격이 낫다.
너보다 성격이 낫다. 확실합니다. 아, 성격이 안 좋은 건 아니고
안 좋은 건 아닌데.
생각이 없. 이적 후 촬영한 프로필 처음 봤을 때 마음에 든다 안 든다?
저는 마음에 든다. 왜냐면 그 첫 경기 던지고 들어왔을 때도 다 프로필 잘 나왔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laughs>
지금 등번호가 마음에 든다 아니면 내년에 바꿀 거다.
마음에 든다.
너 나한테는 바꿀까 말까 겁나 물어보잖아.
근데 바꿀, 에, 고민하는데 저 신인 때 처음 달았던 번호여가지고 근데 애정이 있긴 있어요.
포카리짤 솔직히 내가 봐도 멋있다 안 멋있다?
아니다. 잘 모르겠어요.
웃는 게 귀여운데 알고 있다, 모른다.
모른다.
아, 진짜 거짓말 잘한다.
<laughs> 어, 다 웃지 말라 그러던데 좀 덜 떨어져 보인다고.
나보다 잘생긴 선수 엔씨에 없는 것 같다.
아니다. 잘생긴 사람 진짜 엄청 많은데요? 아니, 성, 성범이 형도 엄청 잘생기고 정호 형.
정수는 다 약간 외모 질문이 많네요. 구단주님과 저녁 식사, 엔튜브 세 시간 단독 진행.
저는 저녁 식사가 더 차라리 난 것 같아요.
중계 카메라에 후배들이랑 이야기하는 게 잡히던데 이 선수랑 조금 친해진 것 같다. 홍명기, 신민혁.
명기랑은 여기 와서 친해진 것 같고 민혁이랑은 원래 저 삼 학년 때 일 학년이었어가지고 민혁이가 처음 오자마자 많이 잘 챙겨줬어요.
친해지고 싶은 선수가 있을 때 나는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건다. 조용히 잘해준다.
조용히 잘해준다.
먼저 가갖고 막 이거저거 물어보던데.
아, 물어보는 거는 나쁜 게 아니니까.
선수단과 친해지기 위해서 하나를 해야 한다면 하루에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루 종일 손잡고 다니기. 하루에 한 명씩 커플룩 입기.
저도 커플룩 입게 할게요.
그치, 이게 손잡고 다니는 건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laughs> 커플룩이 네.
일 군 데뷔 첫 등판이 더 떨렸다. 이적 후 첫 등판이 더 떨렸다.
두 개 다 그렇게 떨린지는 잘 모르겠어요. 긴장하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재밌었어요 항상.
이재학 선배의 체인지업보다 내 공이 더 좋다고 인터뷰하는 거 후회한다, 안 한다?
한다. 아니 그때 <laughs> 그치? 그 이름을 헷갈려가지고 이 제약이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들어가지고 자신 있게 제가 더 좋다고 했죠.
어, 어떤 이름으로 들었길래? 무슨 누구 이름으로?
그 기아 제황이라고. <laughs>
고재환? 생각 깊다. 한 가지의 구종만 가질 수 있다면 무조건 스트라이크 던질 수 있는 너클볼 칠십 킬로미터 포심.
백칠십 킬로미터 팔십이요.
이거는 근데 전부 다 모든 선수가 백칠십 킬로미터 할 것 같은데. 아, 제거가 안 되는구나.
아,
아, 그러면은 백오십 킬로미터로 던지면 좀 더 스트라이크 던지기 쉽지 않을까요? 그치? 백칠십 킬로미터로 스트라이크를 못 던지면 백오십 킬로미터로 좀 잘 들어가지 않을까? 나를 더 괴롭게 하는 타자는 내가 던지는 곳에 무조건 장타 치는 선수, 십구 이상 던지게 하고 출루하는 선수.
십구 이상 던지게 하는 하고 출루하는 선수. 항상 상대할 때마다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체력 소비도 많이 되고.
아, 그러니까 이게 출루가 없으면은 좀 갈릴 것 같은데 출루가 있으니까 거의 십구 하고 출루
음, 정말 아웃시키는 게.
직구하고 아웃이면은.
네.
아웃이면은 조금 고민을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이 선수랑 같은 팀 되어서 다행이다. 투수 타자 다 합쳐.
한 명 골라야 되는 거예요? 저는 상범이 형? 한번 그 상대해봤는데 던질 데가 없었어요. 그 좌타자기도 하고 엄청 힘들었어요.
한국 시리즈 우승 공약, 걸그룹 댄스, 노래 한 소절.
저는 차라리 노래 한 소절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노래요? 근데 요즘 팝송 같은 거밖에 안 들어가지고.
오, 있어 보이려고.
아,
랩 잘하잖아, 랩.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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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십시오. 똑같아요.
좋아하는 노래요? 한국 시리즈 우승 <laughs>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문경찬보다 얼굴이 낫다, 성격이 낫다.
저는 얼굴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경찬이 형 성격은 진짜 못 따라가요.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사벽이. 아, 너무 어렵다.
이렇게 해야 되나? 눈썹 진하게. 오, 눈 짱 크게 했네. 정수 눈 크니까.
응?
약간 순정 만화 스타일로 눈을. 아, 눈을 잘못 그렸다. 이 정도는 됐나? 전 됐어요.
<laughs> 화내지 마요. 너 왜 이렇게 못 그리지?
사실적으로 그리네. 네, 정수는 딱 약간 만화에서 튀어나온 얼굴처럼 해서 약간 만화 그림처럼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저는 입술 위에 점을 좀 강조했어요. <laughs> 조, 조금 닮았다. 조금.
생각보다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이제 감사하고요. 앞으로 좋은 모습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주변에서도 워낙 잘 도와주고 저희가 잘 뭐지 <laughs> 도움 받고 있으니까 잘해서 이렇게 응원에 걸맞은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적응도 이제 거의 다 해가는 것 같고 앞으로 야구장에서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질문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질문을 보내주신 팬분들 중 한 분께 이 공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N or C도 <laughs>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